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자라티비의 김병준입니다. 오늘은 어제 하던 무한의 계단을 다시 마저 시작할게요. 자, 일단 들어가 주세요. 어제 목표는 삼백이었는데 삼백을 넘었어요. 근데 삼백구십, 아, 그래서 바로 목표를 사백으로 바꿨는데 갑자기 삼백구십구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어제 시간이 한 새벽 몇 시에 가가지고 어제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꼭 사백을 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좀 침착하게 느리게 가겠습니다. 자, 편집의 힘! 네, 이백 진입합니다! 자, 뭐 과연 사백을 갈 수 있을 것인지. 아, 천사의 힘, 제발! 아, 또 편집의 힘을 빌리겠습니다. 네, 또 이백 진입하고요. 과연 이번엔 천사의, 천사의 힘이 나와줘야 될 텐데요. 천사의 힘, 천사의 힘은 보통 삼백 가면 주로 나옵니다. 네, 삼백 진입! 아, 안 돼! 제발, 자, 자, 오, 나왔습니다. 자, 광고 보고 있습니다. 네, 광고 보고 왔는데요. 준비 시작. 또 떨어지면 이제 줬다는 거야죠. 나이스! 삼백! 아, 사백! 잘못했습니다. 목표 변경을 또 했는데 갑자기 떨어지네요. 아깝네요. 네, 이번엔 오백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집의 힘! 네, 근데 있잖아요. 이게 도중에 가다가 그 엘리베이터가 있는 걸 알아냈어요. 그래서 지금 편하게 이백오십 알게 되었습니다. 자, 또 가겠습니다. 돈은 좀 상당히 이백 원이 소모되지만, 어쨌든 많이 소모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위해서라면 저는 할 게 없죠. 모든 것을 할 수 있죠. 갑니다! 아, 쟤 왜 이럴까요? 참. 아유, 네, 아까운 이백 원. 네, 갑니다. 실수를 절대 안 할 겁니다.
아, 네. 에휴, 잠깐만요. 또 엘리베이터 쓸게요. 아까운 이백 원. 하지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이 돈 다 쓸 수 있습니다. 네. 그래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가 욕을 하는 편은 아닌데 이게 제가 또 너무 빡치면 또 그냥 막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좀 이해해주세요. 갑니다. 네, 끝났습니다. 사백. 아, 사백이십삼 천사의 힘! 에이씨, 내가 아까운 다이아 쓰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이 다이아, 이 돈 다 쓸 수 있습니다. 아, 좀 참 바보인가봐요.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이번엔 꼭 간다. 네, 사백구십구입니다. 에휴, 저번에도 삼백구십구로 끝났었죠. 이번엔 진짜 꼭 사백, 아, 오백 갑니다. 에휴. 아, 또 사백구십구에서 떨어졌네. 근데 제가 진짜 주작, 주작 아닙니다. 저, 아, 바본가? 저 진짜로 주작 아닙니다. 제가 일부러 떨어진 거 아니에요? 진짜 그냥 그대로 그냥 하다 떨어졌어요. 저번에도 마찬가지고요. 에휴. 이번엔 진짜 갑니다.
있잖아, 이게 오백 대 위주로 진입하면 있잖아요. 나 칠백구십칠 가봐서 왔는데 이게 겁나 빨라져가지고 저 게이지가 비-, 아이씨, 제발 천사 나이스 갑니다. 오, 오백 왔습니다. 목표 갑자기 변경 육백 알죠? 어? 제발 육백 가면 그 사백 갈 수 있는, 한 번에 사백 갈 수 있는 그 천사의 엘리베이터가 생깁니다. 어, 오, 육백! 안 돼! 육백삼십삼. 아휴, 드디어 육백을 찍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육백 원을 주고 삼백으로, 아, 사백으로 바로 갈 수가 있어요. 보세요. 와, 육백 갑니다, 제가. 뭐 근데 고수분들이 보기에는 초보라고 할 수도 있지만 뭐 저 옆에 있는 사람은 척하시면 됩니다.
오백 갔어? 너 오백 갔어? 너 오백 갔어?
아, 또 제가 바보여가지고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에휴, 옆에 있는 사람 무시하면 됩니다. 아, 또 바보짓 해. 저 사람이 있잖아요. 그냥 모른 척 하시면 돼요. 시끄럽게만 하네요, 쟤는. 네, 그럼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자, 목표 변경 칠백 가기. 아, 천사 힘! 아이, 돈 낭비. 하지만 전 이 돈을 다 쓰고 오늘 끝낼 겁니다. 그래도 오늘 목표 칠백까지 갑니다. 음, 그래도 돈이 없어지면 돈을 모아야죠. 에휴, 진짜 바보입니다. 완전 진짜 바보예요. 이제 더 이상 못 쓰네. 돈, 아, 이제 더 이상 못 쓰네. 이번이 마지막 게임입니다. 칠백 갑니다. 오늘 목표는, 오늘 최종 목표 칠백. 와! 아, 아, 그래도 어차피 근데 제가 가장 잘하는 래퍼가 나왔네요. 제발 돈 나와라. 캐릭터 말고 돈 나와라!
아, 맞다. 도, 다이아로 돈을 살 수 있었지. 천오백 원 사겠습니다. 구입. 구입. 자, 갑니다. 아, 내가 뭐 안 짓이지? 잠깐만. 자, 가겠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내가 왜 래퍼를 선택 안 하고 테마 사러 갔지? 저는 확실히 바보인 게 인정되었습니다. 집에서도 저를 바보라고 하죠. 아, 역시 이래서 안 돼요. 이게 제가 팁 하나 드리자면, 이렇게 막, 이렇게 막, 그 몸집이 넓은 애들은 절대 하면, 아, 잘 안 됩니다. 절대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잘 안 된다는 것만 알아주세요. 이렇게 작고, 아, 작고 빠른, 아, 작고 빠르게 생긴 애들만 하는 거예요, 원래. 추천하는 거는 비즈니스맨이랑 래퍼예요. 아, 제가 건망증이 많아요. 바보이기도 하고 건망증. 아! 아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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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꼭 찍을 거야. 호호호호호호. 보세요. 제가 래퍼를 엄청 잘합니다. 래퍼를 가장 잘해요, 제가. 래퍼의 기운을 받아서 칠백을 갑니다. 오백? 아, 뭐지? 헉, 나이스? 네. 천사가 왔네요. 아, 천사가 와주었네요. 천사가 우주에도 잘하네요. 어쨌든 육백 진호. 아, 마지막 기회. 제발. 자, 이렇게 생고생하고 있으니까 제발 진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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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립니다. 아, 천사요! 어, 아니네요. 오, 마침 생겼네요. 다이아가. 한 번 더 구매해 주십니다. 이제 두 번의 기회가 또 생겼죠. 갑니다. 알고 보니까 한 번 더 할 수 있었네. 잠깐만. 에휴, 나의 건방짐.
뭐야요? 완전 와, 렉. 와, 이건 렉입니다. 아, 영상 기로는 처음 찍어봅니다. 항상 삼 분 아니면 오 분 이내로 찍는데 십이 분 처-, 처음입니다. 마지막 기회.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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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그리고 있잖아요. 제가 그 따로 마이크 같은 거 사지 않아가지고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와, 최초로 십삼 분 찍는 건가? 어, 십삼 분 찍었습니다. 헐! 네, 님 괜찮아요. 네, 아, 네 님들 괜찮아. 괜찮아요. 또 돈을, 아, 돈으로 살 수가 있어요. 진짜. 또 겁먹. 아, 제발 이 고생을 위해서 제발 한 번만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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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 마이크를 따로 구매하지 않아가지고 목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자, 꼭 안 돼! 오, 엘리베이터. 아, 이게 천사 안 쓰고 이 정도까지 오면 진짜 좋은 거예요. 한 육백 가면 천사 확정입니다. 거의. 거, 봤죠? 칠백 가겠습니다. 오, 방금 떨어질 뻔했어요. 네, 칠백! 그러면 이전에, 이전 기록이었던 그 칠백구십칠을 깨보도록 하죠. 어, 팔백!
팔백 갔어?
어, 팔백칠십칠. 최고 기록입니다. 와, 많이 이걸 얻었습니다. 네, 그럼 전 이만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뿅!